인사하세요. 말은 안 해? <laughs> 우리 강습생 중에 제일 오래된 강습생이죠. 박혜음 강습생입니다. 이거 어디서 많이 보던 신발인데, 이거 내 건데, 이거 내 신발인데.
마오중학교 3학년이고요.
이름이 뭔가요?
이준혁이라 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내가 혜음이랑 붙으면은 이 기술은 내가 혜음이보다 좀 하지. 뭐 이런 거 있어?
딱히 없는 것 같아요.
<laughs> 혜음이 지금 웃고 있는 게 지금 뒷모습에서 보여, 혜음아. <laughs> 대결을 시작해보겠습니다. 오늘의 대결 종목. 일단 테일브레이크가 되나 보자. 여러분, 보통 앞을 노즈라 그러고 뒤를 이제 테일이라 그러는데 뒤로 브레이크를 잡는 기술이죠. 이렇게 멈출 줄 알아야 되거든요. 있으니까 될 것 같아요. 오, 아깝다! 아깝다. 이거 내 목소리가 너무 크게 나오나? <laughs> 선생님 목소리 좀 줄일까? 그치? 선생님 목소리 너무 시끄럽게 나올 것 같지? 오! 감 잡아가고 있고요. 아니, 이게 안 돼? 이게 안 되냐고. 이 정도는 그냥 선생님처럼 이렇게 턴 돌면서 잡아도 돼. 알지? 준혁아? 보여줘.
근데 편한 게 또 그냥
더 어려워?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어. 어깨도 같이 돌아가야 되는 거라서 그냥 일자로 잡아도 돼. 오! 인정! 대박! 우와, 혜마! 밟아야 된다. <laughs> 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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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실패! 준혁이 승리. 준혁이 승리. <laughs> 너무 좋아하는데? 자, 2라운드는 매뉴얼입니다. 저기 뱅크에서 출발해서 여기 끈 전에 앞바퀴를 들어야 되고 빨간 테이프 지나서 앞바퀴를 내리면 인정이에요. 일단은 연습 시간. 이렇게 살짝 뒤에가 닿는 소리가 났죠? 그러면 실패해요. 지금은 연습 시간. 오! 오! 아깝다. 뒤에 살짝 닿았어요. 오! 혜음이 승리. 혜음이 승리. <laughs> 엑스스톨 대결하겠습니다. 자, 우리 아까 잠깐 연습해봤는데 애들이 너무 잘 타서 룰이 변경됐어요. Feeble도 인정, 스미스도 인정, 엑스스톨도 인정인데 이제 뒤트럭이 안 걸리면 이제 실패라는 건데 연속으로 할 거예요. 왔다 갔다 없이 엑스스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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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엑스스톨 연속으로 누가 많이 하나. 기회는 세 번씩 똑같이. 지금부터 시작. 에레레레레레. <laughs> 한 번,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하나! 오, 안 끝나는 줄 알았네. 안 끝나는 줄 알았어. 왜 너무 아쉬워? 부딪혔어? 다 갔어? 혜영아? 아니야? <laughs> 혜영이 방금 아까 입으로 욕한 것 같은데. 동영상 돌려보자. <laughs> 열하나. 준혁이 차례. 오, 잘한다 너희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일곱. 괜찮은데? 할 수 있겠는데? 혜영이 차례. 너무 힘든가? <laughs> 아, 어지러워?
어지러워요.
어지러워. 어지러우면 중간에 이제 frontside axel도 인정해줄게. <laughs> 어지러우면 얘들아 하다가 frontside axel 한번 바꾸는 거 인정해줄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다섯. 지금 최고 기록 11개. 혜음이 11개. 준혁아 11개만 깨면 돼. 딱 12개만 하고 뛰어내려. 할 수 있어. <laughs> 혜음이도 어지럽구나. 어지럽게 지금 반대로 돌고 있는 혜음입니다. 아, 어지러워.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그물 잡는 거 안 돼. 그물 잡는 거 안 돼. 실패. <laughs> 선생님 참 야박하죠? <laughs> 그물 잡으면 안 되지. 그물 잡으면 안 되지. 아, 네, 이쪽에서 아까 엄청 잘했는데, 준혁이. 여기, 이쪽 코핑에서. 마지막! 라스트! 라스트 기회입니다. 하나, 둘, 와, 실패! 뒤트럭이 빠졌어요. 준혁아! 라스트! 12개만 하면 돼! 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와! <laughs> 우와! 연속 아니어도 되고 정립이야, 정립. 데크를 한 장을 세 번 먼저 통합 인정. 준혁이 시작! 화이팅! 바로 한 번 해버려!